6월 29일 목요일, 오늘 10% 이상 급등한 종목과 그 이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장은 오후 4시 30분 키움증권 기준으로 코스피 지수는 0.5% 하락한 2550.02포인트로 마감했습니다. 외국인은 매수, 기관은 매도로 임한 가운데 개인은 매수로 대응했네요. 한편 코스닥 지수는 0.60% 하락한 861.79포인트로 마감했습니다. 외국인은 매도, 기관은 매수로 임한 가운데 개인은 매수로 대응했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오늘의 급등 종목들을 살펴볼게요. 오늘 10% 이상 급등한 종목은 총 21종목으로 코스피에서는 한 종목, 코스닥에서는 20종목이 나왔습니다. 이 중 상한가 종목은 시큐센, 올리패스, 파이버프로 3종목이고요. 오늘 하한가 종목은 없었습니다. 총 21개의 급등 종목들을 한데 모아서 섹터별로 묶어보니 4개 테마로 나눠볼 수 있었어요. 그 외 나머지는 개별 이슈로 오른 종목들인데요. 먼저 1번 도심 항공교통 섹터입니다. 도요타 자동차가 투자하는 미국계 벤처기업 조비 에비에이션의 에어택시 시험 모델이 최근 미연방 항공청의 허가를 얻어 첫 비행에 나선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해당 소식에 지난밤 뉴욕 증시에서 조비 에비에이션 주가는 40% 넘게 급등하는 모습이었는데요. 한편 오늘 국토교통부가 오는 2032년까지 드론과 로봇의 협업을 통해 도심 고층 건물 실내까지 물건을 배송하는 시스템을 실현하겠다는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정부는 제주 가파도와 경기도 성남시 도심공원 등에서 진행 중인 배송 실증을 마무리하고 올해 말까지 드론 전용 비행로와 이착륙장 등의 드론 배송 표준 모델을 마련할 계획이라고 하는데요. 이러한 소식 속 오늘 도심 항공교통과 드론 관련주들이 시장에서 부각되었네요. 다음은 2번 반도체 섹터입니다. 어젯밤 미국장 마감 후 미국의 메모리 반도체 생산 기업인 마이크론 테크놀로지가 시장 예상치를 상회하는 분기 실적을 공개했습니다. 이 같은 소식 속 마이크론 테크놀로지는 시간외 거래에서 3%대의 상승률을 보여주었고 국내 반도체 기업들 일부도 상승세를 이어받는 모습이었네요. 한편 삼성전자의 종가는 소폭 하락 마감, SK하이닉스는 상승세로 마감했으니 참고해주세요. 다음은 3번 전기차 충전 섹터입니다. 환경부가 오늘 국정 현안 관계장관 회의에서 전기차 충전 기반시설 확충 및 안전 강화 방안을 확정했다고 밝혔습니다. 정부는 2030년 기준 전기차 420만 대 보급을 위해서 충전시설을 123만 기 이상으로 대폭 확충하고 회원카드 한 장으로 모든 충전기 이용이 가능하도록 결제 방식을 개선할 계획이라고 하는데요. 또한 주거지와 직장 등 생활거점에는 완속 충전기, 고속도로 휴게소와 국도변 주유소 등 이동거점에는 급속 충전기를 집중적으로 설치할 것이라고 언급하는 등 정부의 전기차 충전소 관련 정책 발표 속 전기차 충전소 관련주들이 수혜 기대감을 입으며 상승하는 모습이었네요. 다음은 4번 2차전지 섹터입니다. 어젯밤 뉴욕 증시는 파월 의장의 매파적인 발언에도 대형 기술주들과 주요 전기차 업체들이 상승세를 보이며 혼조세로 마감했습니다. 특히 테슬라는 볼보도 테슬라 충전소를 이용키로 했다는 소식 속 테슬라가 2분기 중국 판매량이 크게 증가되었을 것이라는 예상이 나오면서 상승세를 보였는데요. 이러한 여파가 국내 일부 2차전지 기업들에게도 전해진 모습이었습니다. 그 외 나머지는 개별 이슈로 오른 종목들인데요. 먼저 시큐센은 신규 상장 첫날 시초가 대비 205% 상승하며 마감했습니다. 오늘부터 신규 상장주들에 대한 상한가 제도가 400%까지 확대되는 신규 방안이 추가되면서 205%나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네요. 이어서 올리패스는 인공 유전자에 대한 물질 및 용도에 대해 일본 특허를 취득했다는 소식을 밝히면서 상한가로 마감했고요. 다음으로 휴마시스는 M2NT와 성장판 자극기기를 공동 개발하고 판매하는 협약을 체결했다는 소식에 급등했습니다. 한편 지노믹트리의 오늘 상승 이유는 파악되지 않았고요. 이어서 라온피플은 정부가 5년간 3조 7천억 원을 투입하여 디지털 트윈 코리아를 실현하겠다는 제7차 국가공간정보 정책 기본계획을 발표하면서 AI 교통데이터 사업을 수주하고 자율주행 협력기술 및 디지털 트윈 구축 관련 특허를 보유하고 있다는 점이 지속 부각되며 강세를 이어간 것으로 추정되고요. 다음으로 바이오로그 디바이스의 오늘 급등 이유는 파악되지 않았지만 바이오로그 디바이스는 장마감 후 운영자금 등을 조달하고자 149억 원 규모의 3자 배정 유상증자를 결정했다고 공시했으니 참고해주세요. 이어서 덕신하우징은 modular 주택 관련주로 최근 우크라 재건과 관련하여 반등세를 보인 모습이었고요. 다음으로 디센은 어제 공시를 통해 포크지육 사업 부문을 단순 물적 분할 방식으로 분할하여 신설회사를 설립한다는 소식을 밝혀 강세였습니다. 각 사업 부문에 집중하여 기업의 경쟁력을 강화하겠다는 결정 속 기대감이 몰린 모습이었고요. 한편 바이온과 협진의 경우 최근 오염수와 관련하여 중국에서 일본 화장품 불매 운동이 펼쳐지면서 반사수의 기대감을 잇고 상승한 것으로 추정됩니다. 바이온은 어제 MD 크림과 관련한 뉴스가 있긴 했었으니 참고해주시고요. 끝으로 CNT85의 오늘 급등 이유는 파악되지 않았지만 CNT85는 2주 전 휴스틸과 29억 원 규모의 당진공장 축열식 연소 산화장치 설치공사 계약을 체결했다고 전한 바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여기까지 오늘 10% 이상 급등한 종목들을 알아보았습니다. 내일도 성투하세요.